구원특강은 세법이 어려워하신 분들이 점수를 잘 맞지를 못하신 분들이 있어요. 고득점을 못하시면, 여기서 고득점은 12개 이상을 맞히지 못하기 때문에 그 세법에 대해서 12개를 확실하게 잡아드리기 위해서 딱 하나로 압축을 할 수 있게끔 제가 한 장의 세법으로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세법을 만들어 드릴 수 있게 준비한 아주 중요한 특강입니다. 중개사 합격을 원하신 분이라면 전부 아마 들어주셔야 될 거예요. 그래서 비교 정리가 덜 되신 분, 또 고득점을 맞춰야만 2차에서 통과하시는 분들, 이분들이라면 이 구원특강을 반드시 들으셔가지고 세목 간의 확실한 연결고리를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특강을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. 구원특강에서 사용하는 것은 일단 한 장으로 세법을 정리하는 건데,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제공을 했지만 이번에는 그 자료를 업그레이드를 했어요. 완전히 업그레이드해서 자, 보여드릴게요. 이 자료가 이 한 장이면 세법은 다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한 장만 정확하게 수업을 들으시면서 정리하신다면 출제는 과세 대상물, 과세 표준, 납세 의무자, 세율, 납세 절차 이 5개 파트에서 시험 문제가 출제되는데 해년마다 이 범위 안에서 실제 시험의 한 80% 정도가 출제돼요. 근데 그 근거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문제가 23회부터 30회까지 출제된 제가 비율을 뽑아봤는데 실제로 출제된 분량이 과세 대상물부터 납세 절차까지 12개, 13개씩 출제했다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 구원특강에서 하루에 사용되는 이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정리만 해주신다면 이 자료 한 장이면 세법 고득점 만들 수 있게끔 제가 확실히 잡아드리죠. 내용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고 이제 세목간 비교 정리를 끝내셨으면 그 내용을 실제 시험에 나오는 지문으로 내가 직접 비교 정리를 하실 수 있는가, 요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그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세법 원포인트 비교 정리 특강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과 같이만 해주신다 하면 여러분들의 그 세법은 확실하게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의 세법 구원해 드리겠습니다. 구원특강 많이 들어주세요.